어둠이 깔린 알링턴, 버지니아의 한적한 도로. 두 백인 경찰 카터와 설리번은 검은 SUV를 세웠다. 그들의 표적은 탈리아 포터였다. 겉보기엔 평범한 흑인 여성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그녀의 진짜 정체를 전혀 몰랐다. 그녀는 CIA의 비밀 요원이었다. 경찰은 그녀를 마약 소지와 유통 혐의로 엮으려 했다. 하지만 그들의 함정은 완벽하지 않았다. 탈리아는 침착했다. 그녀의 눈은 모든 것을 읽었고 머릿속엔 이미 반격 계획이 세워지고 있었다. 정차 명령은 단순한 교통 위반으로 시작되었다. 하지만 카터의 거친 목소리와 설리번의 날카로운 시선은 음모를 암시했다. 그들은 차 안을 수색하며 마약을 발견했다. 미리 준비된 증거였다. 탈리아는 억울함을 호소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그들의 대화와 행동을 조용히 분석했다. 카메라 위치, 경찰서 내부 구조, 심지어 그들의 몸짓까지. CIA에서 단련된 그녀의 본능은 살아있었다. 그녀는 이 싸움이 법정에서 끝날 것임을 알았다. 경찰서에 끌려간 탈리아는 철저히 준비했다. 감방에서조차 그녀는 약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경비원의 동선을 파악하고 약한 고리를 찾았다. 젊은 경찰 켈러가 그 열쇠였다. 그는 카터와 설리번의 자만에 비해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탈리아는 미묘한 말투로 그의 의심을 키웠다. 당신도 이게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나요? 그녀의 한마디가 켈러의 마음을 흔들었다. 한편 그녀는 팀에 신호를 보냈다. CIA 동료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다. 카터와 설리번은 승리를 확신했다. 그들은 탈리아를 범죄자로 몰아넣고 자신들의 부패한 시스템을 유지하려 했다. 하지만 그들의 오만은 치명적인 실수였다. 켈레오는 밤늦게 익명의 이메일을 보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그 메시지는 FBI의 레이더에 잡혔다. 다음 날 검은 정장 차림의 요원들이 경찰서를 급습했다. 혼란이 퍼졌고 카터와 설리번의 얼굴은 창백해졌다. 그들은 탈리아가 단순한 여성이 아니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 재판은 폭풍 같았다. 탈리아는 증인석에서 단호하게 말했다. 저는 CIA 요원입니다. 그들이 저를 함정에 빠뜨렸습니다. 그녀의 신분이 공개되자 법정은 충격에 휩싸였다. FBI가 제시한 증거, 숨겨진 영상과 문서는 카터와 설리번의 부패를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마약은 그들이 심은 것이었고 과거에도 비슷한 조작이 반복되었다. 켈러의 증언이 결정타였다. 그들은 무고한 사람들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실을 향한 용기였다. 판결은 신속했다. 탈리아는 무죄로 풀려났고 카터와 설리번은 체포되었다. 그들의 몰락은 경찰서 전체를 뒤흔들었다. 지역사회는 분노했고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탈리아는 정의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는 단지 자신을 구한 것이 아니었다. 부패한 권력에 맞서 싸운 그녀의 용기는 수많은 억압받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켈러는 비난과 찬사를 동시에 받았지만 그는 후회하지 않았다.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가 말했다. 탈리아는 다시 어둠 속으로 돌아갔다. 그녀의 임무는 끝났지만 싸움은 계속되었다. 알링턴의 거리는 이제 그녀의 승리를 기억했다. 부패는 뿌리 뽑히지 않았지만 그녀가 남긴 흔적은 지워지지 않았다. 한 여성, 한 요원이 세상을 바꿨다. 그녀의 이름, 탈리아 포터는 정의의 메아리로 남았다.